택배? 아니, 안 시켰는데? 한번 봐봐. 어? 이게 뭐야?
좀 특이하지? 나도 빨간 택배 처음이네.
어, 잠깐 멈춰봐.
왜? 언니 거야?
아니, 그게 아니라 이 택배 뭔가 있어. 수상한 냄새가 나.
아, 언니 저번에도.
아, 이번엔 진짜야. 촉이 왔어. 나 줘봐.
아, 그냥 택배잖아. 어, 이상할 리가 있겠냐고.
시작해볼까? 우선 상자의 높이는 구 센티미터, 너비는 사십 센티미터가량. 색은 붉은색이고 마감은 꼼꼼하다. 송장은 붙어있지만 이름란엔 알 수 없는 글씨만 써있군. 이런 건 셜록 홈즈, 대단한 탐정 코난에게 오는 수상한 소포잖아? 곧 유명한 추리소설 작가가 될 나한테 이 정도 퀘스트쯤이야.
언니, 뭐 지난번에 시킨 뭐 탐정 수첩은 보낸 사람이 런던 경찰청이었는데 뭐 그런 거 가지고 호들갑이야.
그런 게 좋은 거라고. 덕후 가슴 벅차게 하는 그 철저한 컨셉.
상자 표면엔 뭐 더 없어? 송장 말고?
상자 표면?
어. 아, 그리고 송장이랑 테이프 뜯으면 분리수거해야 된다.
그래. 지문을 찾아봐야 돼. 왜 그 생각을 못했지? 반드시 상자를 거쳐간 사람들의 지문이 있을 텐데.
언니, 언니, 잠깐, 잠깐, 잠깐. 설마
어?
여기서 하게?
하, 음. 당연히 아니지. 나 신경 쓰지 말고 너 하던 거 마저 해. 응? 마저 해.
응.
<laughs>